Hello. What's up? 지금 시각은 2시 52분. 지금 밖에 날씨가 어때요? 좀 별론가요? 수업을 째고 왔다고요? <laughs> 수업을 빼먹으면 어떡해요? 일어난 지는 꽤 됐어요. 한 2시간 됐나? 좀 꾸리꾸리. 비는 안 오죠. 아, 비 오면 별로 안 좋은데. 비가 너무 싫어요, 전. Oh my god. 밥은 이제 먹어야죠. 뭐 먹지? 필라테스 하고 있었어요? 잘했네. 왜 보이스냐고요? 지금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얼굴이 보고 싶어요. 얼굴 한번 봐볼까? Oh my god. 다시 보이스로 해야겠다. <laughs> 잠깐만. 다시 보이스로. <laughs> 저 지금 완전 면도도 안 했단 말이죠. 이제 저도 이 수염이 이제 있네. 다들 밥은 먹었겠네요? <clears throat> 면도 방송을 하라고요? <laughs> 면도 방송을 어떻게 해요? 점심 못 먹었어요? 솔직히 점심은 안 먹어도 돼요. 아침이랑 저녁만 먹으면 되지. 김치찌개 좋아하죠. 엄청 좋아해요. Hello. Hello.
Please turn on the camera. No. 떡볶이 먹었다고요? 오, 예. 비 오니까 파전에 막걸리 먹으라고요? 활동 중인데 어떻게 음주는 안 되지. 잘하고 있다 넌. 고맙다. 우리 그 뭐야, 아직 이번 주가 어제 인기가요 하고 하면은 이제 이번 컴백 주차는 이제 끝났는데 우리 무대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laughs> 칭찬을 많이 해주시네. 어떤 의상이 제일 좋아요? 가죽 의상. 그 의상 되게 좋고 또 멋있는데, 솔직히 뭐 더운 것도 또 있지만은 약간 이게 가죽에 물이 묻으면 약간 무거워지면서 더 뭔가 쪼그라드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laughs> 숨쉬기가 부족해지는 느낌인데, 근데 의상이 되게 멋있어가지고, 예. 오늘은 뭐 크게 없어가지고 이따가 운동 갔다가 좀 해야겠어요. 그냥 집에서 그냥 팔굽혀펴기만 했는데 오늘은 시간이 좀 비니까 오늘 좀 가가지고 운동 좀 하고 해야겠다. 안무는 진짜 운동의 안무도 약간 하체 운동하는 것 같은 느낌? 와, 나중에 이게 사녹을 하면은 여러 번을 하잖아요. 그니까 이 we come as, we come as 이거 할 때마다 약간 그 다리가 점점 안 움직이는 느낌? <laughs> 원래 이게 인아웃을 계속 해야 되는데 이게 계속 피로가 누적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움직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약간 버티면서 이제 하고 있는데, 약간 그 고비가 어디서 오냐면 그 2절 We Come As 할 때랑 3절 들어갈 때 그때 고비가 오죠. 차라리 그냥 쭉 달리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쉴 때 오히려 제일 힘들어요. 그 We come as, we come as, we come as, 두루두루두, we come as, we come as 그 우는 파트 있죠. 다이마마나라다다 이거 할 때 멈추잖아요. 아, 그때가 제일 힘들어요. 근데 예, 되게 좋아서 괜찮죠 뭐. 힘들어서 어떡하냐고요? 아니 뭐 어떡해요. 뭐 제 직업인데요. 사실 뭐 편하고 재밌기만 하면은 그건 또 재미가 없죠. 지금 누워있어요. Butterfly Effect. Butterfly Effect가 가사가 뭐였지? 예, 어디쯤 나온 걸까? 예, 좌표 없는 허공 속을 헤매는 듯해. Oh, yeah, yeah. 이거랑 다른 번 쉴 새 없는 내 날개짓에 나려워서 바람이 작게 흔들릴 때 지금은 내 편에 다 역풍이 되겨온데도 조금 더 날아오를 수만 있다면 I just fly. 20분에 딱 종료해야겠다. 그리고 밥 먹고 운동을 가야지. <laughs> 운동 나도 한다. Good, good. 네, 숙소에 있어요. 당신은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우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번에 프라임 메시지 보냈다가 팩된다고. 아, 그냥 팩되고 <laughs> 그냥 바로 잤네요. 졸린데 자장가를 불러달라고요. 지금 자는 거예요? 낮잠이네, 낮잠. 응. 자장가라. 아. 꿈속에서 만나요. 예쁜 꿈을 꾸겠죠. 아이처럼 환하게 웃으며 나를 안아줘요. 그대 기다려요. 잘 자요. Good night. Holy.
Holy, the way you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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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Feel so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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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I'm good. I'm running to the drugstore. 아, 이 가사들을 듣기만 들어가지고. 조지 보트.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갓 잡아 올린 생선을 외쳐서 먹어. I'm on a boat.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딘가로 멀리 멀. I'm on a boat. 네가 원했던 건 그게 전부야. 흘러가는 파도 아래 흔들리는 boat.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딘가로 멀리 멀리. 지는 해를 바라보면서 잠들 수 있는 낙이 필요해. 일단은 방법은 없지만 이 가사 뭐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지금은 꽤나 멀리 온 듯해. 감수해야지 yeah. 필요 없어. Peaches, Peaches 노래 너무 좋죠. 저스틴 비버. I got my peaches on Georgia, oh, dash. I got my peach, I got, I came my, I took my chick up to the north, yeah. I came my river from the social, and I say you, where I've been you in, and I text you off your skin. Get me running and never let you go. Oh, don't where you then me, yeah. And I'll be right here, and I'll be right here, but you didn't enough time. 아는 형님 재밌었어요. 진짜 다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진짜로 너무 좋았어요. 선배님들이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라이브 간지 29분이 지났는데 이게 30분이 되면 종료하고 저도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0초 동안 얼굴을 한번 보여보겠습니다. 이렇게. <coughs> 자, 저는 이만 그러면 씻으러, 아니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쌍꺼풀이 생기죠. 오예. 안 생기네. 생겼다. <laughs> 바이바이.